어느새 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어 봐도 그래도 슬픈 마음은 그대로인걸. 그대를 사랑하고도 가슴을 비워놓고도 이별의 예감 때문에 노을진 우리의 만남 사실은. 네, 이렇게 넘어가시는 거고, 최성수 씨의 해후. 네, 그동안에 우리 통합 발표를 하신다고. 네, 저도 그렇고 많이 바빠서 좀 늦어졌어요. 이미 연습이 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은 전주 설명드릴 거예요. 전주나 간주나 후주나 다 똑같아서 얘는 그래도 간주가 다르지 않으니까 훨씬 편하고요. E 마이너 키를 썼어요. 그래서 E 마이너가 1도일 때는 A 마이너가 4도, 5도음이 B7이에요. 그래서 거의가 우리 여기서는 E 마이너, A 마이너, B7 코드가 많이 나오고요. 중간에 D 코드, G 코드 네, 한 번씩 나오고 있어요. 전주가 이제 8마디니까 이제 설명이 좀 길 수는 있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한번 가보실 거예요. E 마이너 첫 번째 마디 쿵, 시, 시, 미, 미, 솔, 솔, 시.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우리는 5번 줄 시로 시작을 하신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 6번 줄 베이스 일단 얘가 반박자 쉬는, 거의가 반박자 쉬고 노래를 하는데 전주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어서 E 마이너 잡으시고 베이스 한번 빵 반박자 쉬시는 거예요. 쳐주시고 5번 줄에 그냥 E 마이너 잡고 있으면 5번 줄에 시, 4번 줄에 미가 있어요. 요대로 연결을 가시는 거예요. 5번 줄에 시, 시, 4번 줄에 미, 미, 3번 줄에 솔, 솔, 2번 줄에 시. 그래서 6번 줄부터 이렇게 쭉 내려가시는 거예요. 네, 쿵, 시, 시, 미, 미, 솔, 솔, 시. 그 다음에 B7. 네, 5번 줄하고 2번 줄에 있는 시. 시가 이제 한 박자 반이어서 반주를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시, 4, 3 아니면 시, 4, 3, 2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3번 줄에 중복되는 계이름이 생기니까 일단 시 하고 나서 4번 줄하고 2번 줄 쓸 거예요. 그리고 라.
시, 사, 이, 라, 라, 사, 3, 4 아니면 라, 4, 3, 2. 뭐 선생님들 편하게 넣으셔도 돼요. 시, 사, 이, 라, 라, 사, 3, 4. 네. 그리고 나면 또 B7이 연결인데 거기서 반박자 쉬어요. 그러면 뭐 하시는 분들은 B7 구성은 아니지만 미를 살짝 쳐주고 시시 넘어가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살짝 쉬었어요. 길게 쉬지 않으니까 으 하고 잠깐만 쉬시면 돼. 그래서 으, 시, 시. 바로 B7 잡고 있는 상태라서 여기서 치고 빠질 거예요. 그러면 5번 줄 시, 시를 치고 그 다음에 4번 줄에도 검지손에 있는 레샵을 쓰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파샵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새끼손가락으로 파샵을 4번 프렛에 4번 줄을 치셔도 되는데 그냥 여기에서 릴리 하고 나면 이렇게 네, P, P 네, 검지손으로 라까지 네, 으, 시, 시, 릴리, 피, 피, 라. 네, 그 다음에 E 마이너. E 마이너 6번 줄하고 3번 줄 쓰실 건데 4번 줄을 줄번호로 넣을 거기 때문에 코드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소, 여기서는 그냥 4, 3 이렇게 가실 거예요. 솔, 4, 3. 그리고 나서 P, 파샵으로 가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갔다가 미로 왔어요. 솔, 미, 미. 네, 그리고 나면 이제 마지막 박자가 어려운 거죠. 저는 이렇게 그냥 슬라이딩으로 왔다 갔다 했어요. 그게 가장 빠르게 하시는 방법이기는 하고요. 제가 이제 교실에서 설명을 드릴 때는 얘가 지금 우리가 파는 무조건 여기서 E 마이너에서는 파샵이 붙어요. 근데 지금 미, 파, 미, 레샵, 미 이렇게 돼 있는데 파샵을 안 쓰고 거기에 내추럴이라는 기호가 있어요. 그 내추럴 그 기호 저기 제자리표예요. 제자리표. 파샵인데 그냥 파샵 말고 원래 음으로 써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 파, 미, 레샵, 미, 미, 파, 미, 리, 미 이렇게 가실 거야. 그러면 미, 파, 미, 리, 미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하나하나 따로따로 쓰셔도 돼. 미, 파, 미, 리, 미. 예, 손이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여지지 않으면 미, 파, 미, 리, 미. 네, 그리고 나서 6번 줄하고 1번 줄 동시에 같이 빨리 빨리 쳐주시고 6번 줄 안 치셔도 돼요. 1번 줄만이라도 빨리. 여기서 이제 짧게 5개를 한 박자 썼기 때문에 미, 파, 미, 리, 미, 미 이렇게 빠지셔야 되거든. 그래서 뜸을 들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미, 파, 미, 리, 미, 미 할 때 E7 잡으시면서 미, 사, 미, 삼 하고 반박자 쉴 거예요. 미, 사, 미, 삼 하고서 계이름 시로 가는데요. 미, 사, 미, 삼, 으, 레, 도, 아, 시, 레, 도, 미 쓰고 나서 박자 쉬고 시레도 도 이렇게 연결되는데 그 다음 도가 A 마이너예요. 미사 미사 으시레도 도사 미사 밀사 미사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도라 시도 시라 이렇게 네 화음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도 3 2번 줄 그 시를 칠 때는 검지손 떼시고 시, 도, 그 다음에 시 한 번 쳐주시고 라 한 번. 그래서 여기선 줄번호를 4번 줄 썼어요. 도, 라, 시, 도, 시, 사, 라, 사. 네, 이렇게. 그리고 나서 B7 잡으시고, 네, 마찬가지로 5번 줄 베이스하고 2번 줄 시 똑같아요. 위에랑 시, 사, 2번 줄 쓰고 라, 라, 솔, 솔, 파샵, 미 이렇게 끝나요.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끝나면 미, 사, 미, 삼 이렇게 쓰시면 되는 자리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솔, 솔, 피, 미, 사, 미까지 쓰시고 그 미, 레, 미, 미, 레, 미, 솔, 피, 미, 미, 레, 미, 솔, 피, 미. 미레만 짧아요. 그리고 미솔을, 그 미솔도 짧죠. 아무래도 미솔 넘어가는 자리도 그것도 이제 그 묶어서 그렇게 계산해서 가시면 편해서 사, 사, 미, 미, 레, 미, 솔, 피, 미 이렇게 채워서 주시고 노래 들어가실 거예요. 전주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이제 불러가면서 연결해서 가보실 거야. 궁, 시, 시, 미, 미, 솔, 솔, 시, 시, 사, 랄라, 사, 삼, 사, 읒, 시, 시, 리, 리, 피, 피, 라, 솔, 사, 삼, 아, 피, 미, 미, 파, 미, 리, 미, 미, 시, 레, 도, 도, 라, 시, 도, 시, 라, 시, 사, 이, 라, 라, 솔, 솔, 피, 미, 사, 미, 레, 미, 파, 솔, 미. 아, 미, 레, 미, 솔, 미, 레, 미, 솔, 피, 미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느새 바람 불어와 들어갈 때 반박자 쉬고 노래가 하는데 그 반박을 뚜루룩 했어요. 그래서 뚜루룩 하고 여유롭게 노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려서 떨어지자마자 노래가 들어가셔야 돼요. 반박만 쉬니까. 어느새 바람 불어와. 네, 이렇게 가실 건데요. 여기에서 노래할 때 A 마이너 코드가 이제 중간중간 나와요. 그러면 그래도 슬픈 마음은, 네, 요거는 둘 다 쓰셔도 되고 하나만 쓰셔도 돼. 해머링을. 제가 이제 두 개 다 표현을 해본 건데 A 마이너 할 때 우리가 5, 3, 2, 3, 1, 3 이렇게 가죠. 근데 이제 5, 4, 3, 2로 줄번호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5, 4, 3, 2, 1, 3, 2, 3. 그 4번 줄 할 때 4번 줄에 있는 레. 네. 레미를 hammering으로 넣고 3번 줄 쓴 다음에 2번 줄 갈 때 네, 시도를 hammering으로 썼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그냥 아르페지오 노래를 할 때 A 마이너 뭐 그 이제 시도나 네, 그렇게 hammering을 좀 자주 쓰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렇게 해서 습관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더 편하실 거고 그렇게 해보셔도 되는 거라 일단은 여기서는 뭐 레미 4번 줄을 넣는다고 생각하셔요. 4번 줄 넣는다고 생각하고 5, 레미 3, 2, 1, 3, 2, 3 이렇게 쓰면 되는데 2번 할 때 시를 표현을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 그래서 저는 그냥 시를 손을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가니까 그냥 한 번 더 손으로 눌러줬어요. 그래서 레미도 시도도 hammering을 쓴 거죠. 네. 근데 뭐 둘 다 쓰는데 별로야. 그런 거는 하나만 넣자 그러면 4번 줄에 레미만 넣으시든지 아니면 시도만 넣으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돼요. 5, 레미 3, 시도 1, 3, 2, 3 이렇게 쓴 거예요. 5, 레미 3, 시도 1, 3, 2, 3. 네, 그렇게. 그대로인 걸 그대를 사랑하고도 네, 가슴을 비워놓고도 네, 이번에도 이별의 예감 때문 5, 레미 3 네, 이렇게 쓰신다는 거지. 네, 그리고 노을진 우리의 만남 할 때 그 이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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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미, 시. 네, 솔, 피, 미, 시, 솔, 피 이렇게 썼어요. 솔, 피, 미, 시, 솔, 피. 여기서도 사실은 솔, 피, 미, 시 낮은 음으로 시 이렇게 해서 이제 떨어뜨려서 4개씩 4개씩 쓰는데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 쓰기는 편한데 윗줄은 파샵 갔다가 미도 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려운 것 같아서 제가 그거를 그냥 잘랐어요. 두 개로. 그러면 솔, 피, 미, 시 사실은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니까 솔, 피, 미, 시, 솔, 피 사실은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네, 스트로크 이렇게 치시면 되고 네, 그리고 나서 뒷장에 쭉 가셔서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하고 나면 어쩌면 다시 노래가 조용해지니까 거기서 또로록 하고 다시 뭐 아르페지오로 넘어가시고 네, 이렇게 해서 연결 가시면 되고요. 그 우리 이제 순간만은 진실이었어.
그러면 거기서도 사실은 쓰면은 6번 줄 베이스 일단 써주고 미솔 미피 솔 피 미솔, 네, 미솔 미피 솔 피 이렇게 쓰는데 미솔 미피 솔 피 미솔, 네, 이렇게 해서 두 박자를 쓰는데요. 이런 거 사실 어려우면 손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스트로크로 넘어가서 2절 후렴으로 가시는 거예요. 간주는 똑같이 쓰시는 거고. 네, 간주 똑같이 하고 나서 사실은 오늘 문득 넘어갔다 와서 노래가 끝나고 나면 진실이었어 하고 끝나고 나면 후주가 전주의 두 번째 줄이에요. 그러면 미, 시, 레, 도, 도, 시, 랄, 라, 솔, 솔, 피, 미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여기서 시, 랄, 라, 솔, 솔, 피, 미 이렇게 우리 마무리를 했어요.